네, 안녕하세요. 대학 밴드부 보컬 출신 서울 사는 20대 청년 김찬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혹시 Don't Cry라는 노래 아시나요? 네, 제가 이 곡을 선정하게 된 이유가 다름 아니라 저희 어머니 아버지께서 어떤 말을 해주셨어요. 기성세대들이 이런 세상을 물려줘서 정말 미안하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눈물 흘리면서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대답했죠. 오히려 부모님 세대 같은 분들이 있었기에 피 흘리며 민주주의를 위해 싸워줬기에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맞습니까? 네, 저희 부모님을 포함해서 저희 국민 여러분들이 다시는 이런 참담한 현실에 눈물 흘리지 않도록 더크로스의 Don't Cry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그대의 눈물이 마를 때까지 우리의 사랑을 볼 수 없을 테니 울지 말아요. 이제야 나는 알겠으니 날 사랑하던 그대는 힘이 없다는 걸. 다같이! 세월 지나도 난 변하지 않아. 이 밤 지나면 이젠 안녕. 영원히. 그대의 슬픔도 눈물도 슬픈 상처도 내가 갖겠다던 약속들 잊지 않았기에 울지 말아요. 이토록 사랑하기에 이젠 안녕. 천천히 그리고 영원히. 세월 지나도 난 변하지 않아. 이 밤 지나면 이젠 안녕. 영원히 널 사랑해, 널 사랑해 영원히. So you don't cry for me. 더 이상 참담한 현실에 시민들이 눈물을 흘리지 않도록 소리 질러!
아, 자, 여러분! 안 되겠어요. 이분은 앵콜을 좀 받아야겠습니다. 어떠십니까? 이렇게 보내기 너무 아쉬운 분이죠? 자, 그러면 앵콜 무대 청해 듣겠습니다.
I pay my dues time after time. I've done my sentence, but committed no crime. And bad mistakes, I made a few. I've had my share of sand kicked in my face, but I've come through.
We are the champions, my friends, and we'll keep on fighting till the end. Oh, we are the champions. We are the champions. No time for losers, 'cause we are the champions of the world. 끝까지 싸웁시다! I've taken my bows, tie curtain close. You brought me fame and fortune that everything goes with it. We thank you all! But it's been no bed of roses, no pleasure cruise. I've considered a little challenge before the walk my race, and I ain't gonna lose. We are the champions, my friends, and we'll keep on fighting till the end. Oh, we are the champions. We are the champions. No time for losers, 'cause we are the champions. We are the champions, my friends. And we'll keep on fighting till the end. Oh, we are the champions. We are the champions. No time for losers, 'cause we are the champions. 성렬아, 우리는 끝까지 싸운다! 감사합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 이분 덕분에 이승환님을 기다릴 시간을 벌었습니다. 아, 다행입니다. <laughs> 너무 잘하시죠? 대학교 동아리 락밴드 보컬이라고 하시는데 이거 대학 동아리가 아닌 것 같아요. 그쵸? 다음에 또 탄핵시키고 승리문화제 다시 한번 모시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이제 시민 발언을 듣겠습니다. 지금 시간은 시민분들이 주인이 되는 시간입니다. 발언 준비해주신 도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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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토 잠보. 자, 도토 닉네임 쓰시는 청년분을 큰 박수 함성으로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도토라고 합니다. 소개해주신 것처럼 아프지마 도토, 도토잠보의 도토가 맞습니다. 친구가 저 아프지 말라고 지어준 아주 귀엽고 기깔나는 닉네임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루푸스 환자입니다. 처음 들으실 수도 있는데 희귀 난치병입니다. 이 루푸스라는 병은 하루 종일 피로감에 시달리고, 예를 들자면 체육대회 다음 날에 알배김, 피로감, 무력감 등이 365일 이 병이랑 헤어지는 그날까지 갖고 있는 그런 병입니다. 이 병은 병원에 한번 입원을 하면 2천만 원, 3천만 원이 나옵니다. 하지만 정말 감사하게도 지금은 시민 논객으로 유명하신 유시민 전 장관님께서 산정특례라는 좋은 제도를 만들어주셔 저는 10분의 1만 가격을 지불하면 됩니다. 하지만 절대 200만 원이 작은 돈은 아니죠? 저는 제 통장을 지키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저는 계엄이라는 얘기를 듣기 전에 이미 거의 10년 동안 의료 민영화라는 것과 싸우고 있었습니다. 여러분은 농담으로 동물병원에 가면 영수증이 의료 민영화랑 비슷하게 나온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만약에 의료 민영화가 저 내란 정당이 말하는 대로 이루어지면 저는 이제 입원을 한 번 하면 1,000만 원 단위를 내게 되겠죠? 저는 사실 그게 죽는 것과 같다고 생각합니다. 환자들의 목에 칼을 들이밀었다 말았다 들이밀었다 말았다 하는데 광란의 칼춤은 누가 추고 있습니까? 맞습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사회의 사각지대에 있는 환자들, 희귀병 환자들, 이름도 몰라서 무슨 병인지 알아내기 위해서 5년을 지낸 환자들, 이런 환자들과 저는 같이 살아가고 싶습니다. 그러려면 민주정당이 너무나도 필요합니다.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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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간절히 민주정당이 여당이 되고 대통령이 나오고 그러고 하나하나 고쳐가는 그런 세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이걸 뭘 써오긴 했는데 지금 이걸 쓰니까 눈에 뵈는 게 없어서 아무렇게나 얘기하고 있는데요. 아무튼 유시민 아저씨 너무 감사하고, 저는 오늘 하루 이렇게 나오면 내일 3일을 누워 있겠지만 또 나오고 또 나오겠습니다. 네, 구호 하나가 하고 싶은데 제가 행복하자 하면 아프지 말고 해주세요. 행복하자! 감사합니다. 모두 안전하고 건강하세요.